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듯이 저희는 건강하고 맛있는 햄소세지를 만들어 저희 친한 F&B의 차별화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입니다. 친한 F&B의 목표는 가장 한국적인 맛과 세계인의 입맛에 맞춘 햄소세지로 전 세계에 진출하는 다국적 식품 기업을 만드는 것입니다.
임실 농산물로 만든 소시지가 세계 최대 규모 박람회에서 메달을 휩쓸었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고 맛 좋은 햄소세지로 임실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저희 친한 F&B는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임실에 있는 수제 소시지 제조업체가 맛있는 소시지를 뽑는 세계대회에서 최고 등급에 올랐습니다. 김제에서 생산된 돼지고기에 임실 치즈와 매실 등을 넣어 만든 토종 소시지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잘게 갈은 돼지고기에 임실 치즈를 넣습니다. 고기를 채워 모양을 만들고 참나무 연기로 향을 입히면 먹음직스러운 소시지가 만들어집니다. 지난해 임실에 둥지를 튼 수제 소시지 생산업체가 지난달 독일에서 열린 식육 육가공 박람회 IFFA에서 금메달 7개를 비롯해 모두 17개의 메달을 땄습니다.
임실을 대표하는 구워먹는 치즈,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묵은지, 또 우리 청양고추, 또 인삼, 이런 부분들이 한국적인 맛으로 심사위원들의 입맛을 좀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임실에서 난 매실과 청양고추, 지난해 인삼과 묵은지 등 가장 한국적인 재료로 이뤄낸 값진 성과입니다. 임실군은 지역 특산품인 치즈와 연계해 소시지 제조 과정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관광 상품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임실 치즈와 또 임실산 농산품을 이용한 명품 소세지 개발은 치즈 산업의 외연 확대에도 기여를 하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진한 육수에 햄과 소시지가 가득. 국민 메뉴 부대찌개 납시오.
조미료의 맛이 안 느껴지니까 집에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것 같고 맛있어요.
다들 너무 맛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네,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맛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햄소세지인데요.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쓴 햄소세지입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수제 소세지인데 굉장히 부드럽고요. 굉장히 담백합니다.
이 소시지를 직접 만드신다고요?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이곳이 바로 착한 소시지가 생산되는 곳이랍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얼음을 두고 일하는데 이거는 그 학대 아닙니까?
<laughs> 예.
노동 학대 아닙니까?
예, 고기를 다루는 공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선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온도하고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15도 이상 안 올라가게끔 차별화된 신선도를 유지하자 해서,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다가 아예 얼음을 펴놓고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김제 농장에서 키운 무항생제 돼지고기와 임실의 대표 특산물인 치즈를 활용한 소시지까지. 우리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다양한 맛의 소시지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착한 소시지를 생산한 지 올해로 4년째. 계약 재배를 통해 지역 농가 소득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희 대표님과 처음부터 같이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뭐 모르시는 게 없으시겠네요. 잠시 여기 한번 이렇게 또 같이 쭉 해오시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을 텐데 그 속에서 뭐 어떤 에피소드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쉬는 거만 네네. 작업을 하다가 조그마한 이물질이 들어갔습니다. 네, 거의 골라낸다고 골라냈는데 그 얘기를 대표님이 들으시곤 전량 폐기하세요. 얼마나 아깝습니까? 고기에다가 양념에다가 판매를 안 하더라도 내가 먹으면 되는데 버려.
네. 이만큼도 우리 허용하잖아. 버려!
버려. 직장생활 그전에도 오래 했지만 그건 처음 봤습니다.
네.
내가 먹기에 걱정스러운 건 절대 팔지 않는다라는 경영 철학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착한 소시지를 만들기 위해 재료는 물론 설비까지 직접 제작하는 대표님인데요.
그냥 사서 쓰면 편할 텐데 인생을 걸어가면서까지 이렇게 힘들게 제작을 하면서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그 내 아이 아빠인데요. 소세지 햄 너무 좋아합니다.
그죠?
예, 근데 시중에 있는 소세지는 너무 화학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제 아이들에게 이걸 과연 먹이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천연에 가까운 소세지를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소세지를 만들게 됐습니다.
누구든 건강한 소시지를 먹을 수 있도록 오늘도 끊임없이 연구하는 정승관 대표. 우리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소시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학금 전달, 지역 인재 채용 등 착한 기업의 기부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앞으로 대표님의 꿈과 계획은 뭔지 궁금한데요.
예. 예. 정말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겁니다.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먹거리 만들어서 정말 이렇게 건강한 사회가 되어져 나가는 게 제 이제 바람이고요. 먹거리에 있어서 대기업까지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제 꿈입니다.
건강한 소시지를 만들어 누구나 맛있게 건강하게 먹길 바라는 정승관 대표. 그 마음을 담아 만든 소시지가 유기농 친환경 소시지의 대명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